주호야, 주호가 어딨지? 우리 주호는 얼굴만 숨기면 숨은 줄 알아요. 주호 어딨지요? 주호 까꿍 해볼까? 주호 어딨지? 주호 어딨지? 주호 어딨지? 여기 있네. 또 이불 뒤집어 쓰고 또 주호 없어지게 해야 돼. 주호 어딨지? 주호 어딨지? 주호 어딨지? <laughs> 여기 있네. 또 주호 어딨지? 까꿍. 우리 주호는 꼭 자기 이불을 이렇게 물고 자죠. 낮잠 잘 시간이죠. 자기가 좋아하는 이불 모서리가 있죠. 이불 모서리를 이렇게 물고 코 자, 누워서 이불 모서리를 찾아요. 자기가 좋아하는 이불 모서리를. 이불 모서리를 찾고 거기를 물고 이렇게 자요. <laughs> 잘 자. 주호도 잘 자. 코코. 달림도 잘 자. 코코.
아?
아빠도 잘 자.
아빠지, 아빠지, 아빠지,
코코. 할아버지도 잘 자.
아버지, 아버지,
코코. 할아버지도 잘 자.
다 먹어.
코코.
나도.
저 잘 거예요. 주호도 잘 자. 코코. 우리 주호 낮잠 자러 간대요. 잘 자.
응.
코 잘 자.